Hi guys! 고나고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된 아이패드 에어 4세대 그리고 아이패드 8세대 얼마 전에 언박싱으로 제가 보여드렸었는데요. 지금 딱 이 시점에서 아이패드를 한번 사보려고 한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랜만에 2020년 아이패드 구매 가이드 준비했습니다. 먼저 현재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2.9인치와 11인치가 있죠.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아이패드 에어 4세대가 10.9인치, 그리고 아이패드 8세대 10.2인치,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미니 4세대가 7.9인치까지 이렇게 4개의 라인업 선택지가 있어요. 하나씩 비교를 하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이패드 에어가 출시되는 바람에 이제 지금 아이패드 프로가 좀 애매해졌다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 프로는 프로인 게 체급 자체가 다른 A12Z는 여전히 종합적인 성능에서는 뭐 훨씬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요. 최대 용량도 아이패드 에어가 256기가인 반면 프로는 1TB, 프로모션 디스플레이와 또 4개의 스피커도 그렇고 또 TrueDepth 카메라 여부에 따라서 Face ID가 지원되는 등 이런 확실한 체급 차이가 명확하게 다르기 때문에, 차이가 나기 때문에 프로는 프로예요. 하지만 저 역시도 사실 프로를 구매하지 말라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는 아이패드 프로가 최근에 리뉴얼된 에어에 비해서 뭐 성능과 기능이 좀 애매하다라기보다는 이 프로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이전에는 없었던 진짜 쓸만한 아이패드 에어라는 이 나이스한 선택지가 하나 더 생겼기 때문이에요. 기존에는 아이패드 프로 외에는 USB-C 포트를 사용하는 라인업이 없었고 애플 펜슬 1세대만 지원하고 또 매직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후면의 스마트 커넥터도 없었는데, 사실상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를 조금 더 비싼 돈을 주더라도 구입하고 싶었던 결정적인 요소들이 아이패드 에어에 이번에 딱 적용되면서 이제는 정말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가 된 거죠. 진짜 내가 꼭 아이패드 프로를 사야 되나? <laughs> 아이패드 프로가 아니라 우리가 에어를 구입하게 될 경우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Face ID 얼굴 인식, 프로모션 디스플레이, 4개의 스피커, 그리고 후면 듀얼 카메라, 딱 요 정도입니다. 제가 아이패드 에어를 이번에 받아서 써보니까 Face ID가 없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았는데 상단에 지문 인식 이거 센서 편하게 쓸 수 있었어요. 그리고 프로모션 물론 있으면 정말 한 번씩 쓰다가 와 진짜 부드럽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렇지만 막 이게 없으면 너무 끊겨서 못 쓰겠다라고 느낀 적도 없어요. 그리고 스피커 4개라서 물론 세로 모드에서도 스테레오가 되는 건 좋았는데 뭐 영상을 세로 모드로 제가 이렇게 언제 봤는지 마지막이 언젠지 기억도 안 나요. 그냥 가로 모드에서도 스테레오 잘 되면 충분합니다. 후면 듀얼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는 이 아이패드 프로가 처음에 출시됐을 때는 물론 정말 이 앱 저 앱 AR 이것저것 다 굴려먹어 써먹어보고, 그리고 카메라로 막 전체 영상을 찍어서 제가 또 편집을 해보고 아주 아주 열심히 쓰긴 했는데 또 한동안 까먹고 있다가 지금 이번에 리뷰를 준비하면서 아 맞다, 우리 아이패드 프로가 듀얼 카메라지? <laughs> 그냥 아이폰으로 찍으면 다 동기화 되는데요 뭐. 그런데 아이패드 에어가 아니라 이제 이런 것들이 포기가 안 돼서 아이패드 프로에다가 내가 한 30만 원 정도를 더 주고 구입을 한다.
저는 말리는 입장입니다. 저 진짜 아이패드 헤비 유저거든요. 정말 저조차도 이번 아이패드 에어 정도면은 제가 지금 현재 쓰는 용도에서 차고 넘치고 뭐 하나 부족하거나 불평할 게 없어요. 둘 다 써본 입장에서 보면은 아이패드 프로는 분명히 제품 컨셉상 상징적으로 활용성을 넘어서는 어떤 하드웨어들이 좀 포함되어 있어야 했을 거고, 또 이제 우리 같은 실 유저들은 선택지가 없었을 때는 그냥 그 상징성을 위한 과한 하드웨어에다가 돈을 지불해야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아이패드 에어가 이렇게 나와준 이상 프리미엄 없이 아이패드 프로에서 하던 그런 어떤 모든 경험들을 거의 그대로 이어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애플 펜슬 2세대를 붙여두고 또 이제 매직 키보드랑 쓰게 되면은 이거 그냥 프로예요. 둘 중에 고민하는 분들은 그냥 에어 사시면 됩니다. 이번에 또 아이패드 에어와 함께 리뉴얼된 아이패드는 아이패드 에어와 한 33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둘 사이에는 아까 프로와 에어 사이에 있었던 30만 원의 갭과는 진짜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높은 벽이 있어요. <laughs> 일단 USB-C 포트가 아니라 라이트닝에 얘는 머물고 있고요. 매직 키보드 사용 불가, 애플 펜슬 2세대 사용 불가. 완전히 에어와 프로가 있는 세계와는 다른 세계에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이패드 에어와 아이패드를 나란히 놓고 비교하고 고민을 하는 게 말이 안 되고요. 그냥 사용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패드 에어는 그림이나 필기, 타이핑, 뭐 영상 편집 이런 생산적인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프로와 비교를 해도 손색 없는 제품이고, 아이패드의 경우는 그냥 컨텐츠 소비용 머신 혹은 교육용으로 활용하는 어린 친구들을 위한 제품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라이트닝 포트를 쓴다는 것 자체가 일단 확장성을 전혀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앱스토어에 있는 앱을 사용을 해보고 또 서비스들을 소비하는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가격 대비 만족도가 아주 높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재미있는 게 아이패드 미니 5세대 제품이 이제 아이패드와 동일하게 A12 바이오닉 칩셋을 사용을 했고요. 대다수의 하드웨어를 공유하고 있어요. 다만 아이패드 미니가 이제 디스플레이에 있어서 약간 이 스펙이 약간 위에 있고, 그래서 가격도 오히려 아이패드보다는 살짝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미니, 이거는 이 둘 사이는 정말 완벽하게 사이즈로 선호하는 사이즈로 선택을 하면 돼요. 조금 전에 제가 언급했던 아이패드 그 컨텐츠 소비 용도, 그리고 앱스토어의 앱들과 서비스들을 좀 적극적으로 나는 소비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 둘 사이에서는 본인이 원하고 본인에게 맞는 사이즈로만 고민을 하고 선택을 하면 됩니다. 정리하자면 아이패드 에어는 솔직히 이번에 아이패드 프로 에어 이렇게 출시가 됐어도 됐을 것 같아요. 그만큼 아이패드 에어는 이번에 프로에서 꼭 필요했던 하드웨어들을 잘 골라서 담아내고 있고요. 반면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미니는 사이즈 고민만 하면 돼요. 두 개는 그냥 거의 같은 역할을 하는 라인업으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딱 선을 딱 긋고 이렇게 묶어서 아이패드 구입을 고민할 때 그냥 크게 두 갈래길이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 프로와 에어 쪽으로 내가 사진, 영상 편집도 시작을 해볼 거고 그림도 그리고 필기도 자주 한다 하는 분들이라면 저는 개인적인 의견에서는 30만 원 정도를 아끼고 에어도 충분하다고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반대로 야, 요새 아이폰도 정말 더럽게 비싼데 내가 굳이 여기다가 이렇게 비싼 에어와 프로를 하면서 애플 생태계 내에서 호환성 좋은 앱들을 그냥 나는 많이 많이 경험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라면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미니 중에서 여기서는 이제 사이즈만 결정을 하면 됩니다. 솔직히 아이폰이 너무너무 비싼 바람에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미니가 애플의 앱 생태계와 또 뛰어난 개발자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최적화 잘 된 앱들을 경험하기에 어쩌면 가장 저렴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그런 게 필요한 분들에게는 여전히 아주 의미가 있는 두 동생, 두 옵션들입니다. 그럼 2020 아이패드 라인업 구매 가이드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Bye guys!